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 자식 결혼할 때는 전세 자금 정도는 도와줘야지. 또는 자영업 힘들다는데 아들 사업 시작할 때는 밀어줘야지. 가족을 돕고 싶은 마음, 그건 누구나 품고 있는 당연한 정이죠. 그런데 어느 날 생각지도 못한 청구서 하나가 날아옵니다. 증여세 고지서. 고개를 갸우뚱하게 되죠. 아니, 내가 내 자식 도와준 건데 왜 세금을 내야 해? 그 고지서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까지 찍혀 있습니다. 그때 드는 생각은 하나뿐입니다. 내가 뭘 잘못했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족 간 돈거래, 그리고 증여세의 숨은 진실에 대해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방송 중간에 나가는 예시와 팁들, 여러분의 상황과 닮아 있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요즘 자녀 결혼 앞둔 분들, 혹은 창업 계획 중인 자녀가 있는 가정이라면요. 오늘 이 이야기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궁금한 상황도 남겨주시면 다음 방송에서 맞춤형 사례로 다뤄드리겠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우리는 보통 가족끼리는 괜찮겠지 하고 생각합니다. 서로 믿고 돕는 사이니까요. 그래서 통장으로 천만 원, 오천만 원, 많게는 억 단위까지 그냥 보내죠. 그러나 국세청은 가족을 감정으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오직 기록 그리고 형식으로 판단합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돈을 보냈다. 이유가 명확하지 않으면 증여로 봅니다. 빌려준 거예요. 이 한마디로는 설명이 안 됩니다. 전세자금이에요. 나중에 갚기로 했어요. 이 말은 증거가 없으면 의미 없습니다. 실제로 이런 사례가 많습니다. 부모가 자녀 결혼에 전세자금을 지원한 경우 세무서에서는 이걸 증여로 간주합니다. 부모가 아무리 우리 애가 나중에 다 갚기로 했어요 라고 주장해도 통장에 갚은 기록이 없다면 그냥 증여로 봅니다. 결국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이 넘는 증여세가 붙습니다. 부모 입장에서는 황당하죠. 내 돈인데 내 자식인데라는 생각. 하지만 국세청은 내 자식이라서가 아니라 돈의 흐름이 어떻게 증명됐는가를 따집니다. 그럼 이제 질문이 생깁니다. 어떻게 하면 이걸 증여가 아닌 대여로 증명할 수 있을까? 바로 차용증입니다. 많은 분들이 차용증 쓰면 된다고 알고 계시죠? 그런데 그 차용증 어떻게 쓰셨나요? 그냥 네이버에서 양식 하나 출력해서 날짜랑 금액만 써서 서명했나요? 안타깝지만 그런 차용증은 거의 의미가 없습니다. 차용증은 말 그대로 입장표입니다. 이 돈은 빌려준 거다라고 주장하는 시작점일 뿐이죠. 진짜 중요한 건 실행기록입니다. 그 돈을 실제로 이체했는지, 갚기 시작했는지, 이자 지급 내역이 있는지 모두 객관적으로 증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자입니다. 가족 간 거래니까 무이자로 해도 되지 않느냐 하시는 분들이 많죠. 하지만 무이자로 하면 그 이자에 해당하는 금액은 국세청이 증여로 봅니다. 현재 기준 적정 이자율은 연 사 점 육 퍼센트입니다. 백만 원을 빌렸다면 일 년에 사만 육천 원 정도 이자를 책정하는 것이죠. 실제로 이 이자를 주고받은 내역이 없다면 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계약서에 적정 이자율을 명시하고 통장으로 이자와 원금이 꾸준히 오가는 기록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쯤에서 많은 분들이 하시는 실수. 아, 그럼 천만 원씩 나눠서 보내면 되겠네. 혹은 아홉백구십만 원씩 며칠에 나눠서 인출하면 안 걸리겠지? 이런 식의 분산 송금, 사실상 더 큰 의심을 부릅니다. 천만 원 이상 현금을 인출하거나 입금하면 씨티알 고액 현금 거래 보고가 발생합니다. 이건 국세청이 아니라 금융정보분석원으로 먼저 보고되죠. 금융정보분석원은 수상한 자금 흐름이 포착되면 그 정보는 국세청, 검찰, 경찰 등에 공유됩니다. 특히 반복적인 소액 인출은 에스티알 의심거래 보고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즉, 나는 조심하려고 쪼개서 송금했는데가 오히려 더 수상한 행동이 되는 거죠. 자, 이번엔 계좌 이체입니다. 현금은 그러면 위험하니까 계좌 이체로 하면 안전하지 않나요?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계좌 이체는 고액 현금 거래 보고 대상은 아니기 때문에 당장은 조용히 지나갈 수 있어요. 하지만 국세청이 문제 삼는 건 돈을 쓴 시점입니다. 자녀가 몇 년 뒤 그 돈으로 부동산을 사거나 사업을 시작하면 이 돈은 어디서 났습니까? 라고 묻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자금 출처 조사입니다. 그리고 최대 십 년 전 계좌 내역까지 들여다볼 수 있어요. 증빙이 없으면 그 입금 내역 전부를 증여로 간주해 과세합니다. 지금 이 방송 듣고 계신 분들 중에 나는 아이 결혼할 때 백만 원, 천만 원씩 몇 번 보내줬는데 괜찮겠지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께 말씀드립니다. 기록이 없으면 위험합니다. 오늘부터라도 기억하세요. 돈을 줄 땐 이유와 사용처, 그리고 나중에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지를 먼저 생각하셔야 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제도 이야기 들어갑니다. 혼인출산 공제제도. 이름은 좀 어렵지만 효과는 굉장히 큽니다. 원래 부모는 성인 자녀에게 십 년 동안 오천만 원까지 세금 없이 줄 수 있죠. 그런데 자녀가 결혼하거나 출산한 경우 추가로 일억 원까지 세금 없이 줄 수 있습니다. 즉, 총 일억 오천만 원까지 증여세가 면제되는 셈이죠. 부모가 각각 증여하면 삼억 원, 양가가 함께 증여하면 자녀 부부는 총 육억 원까지도 세금 없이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단, 이건 반드시 현금 형태로 직접 이체되어야 하고 증여 신고를 해야 합니다. 다만 이런 제도에도 함정은 있습니다. 자녀의 채무를 대신 갚아주는 것 또는 카드값을 부모가 결제해주는 것처럼 간접적인 지원은 해당 공제에서 제외됩니다. 무조건 자녀명의 통장으로 직접 돈이 들어가야 하며 그 이후 자녀가 스스로 사용하는 구조여야 합니다. 혹시 자녀가 학자금 대출이 많아서 부모가 대신 상환해 주려고 한다면 반드시 부모가 자녀에게 증여한 후 자녀가 직접 상환하도록 설계하셔야 합니다. 창업자금 증여세 특례제도도 정말 중요한 제도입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사업자금을 지원할 때 일정 요건을 충족하면 오십억 원까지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제도는 조건부 감면입니다. 감면받은 금액은 훗날 부모가 사망했을 때 상속재산에 다시 합산됩니다. 즉, 세금을 유예받는 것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자녀가 대표가 되어 실제 창업을 하고 자금을 실사용해야 합니다. 창업하지 않거나 요건을 위반하면 감면받은 세금 전액을 다시 납부하게 되고 가산세까지 물게 됩니다. 이쯤에서 잠시 말씀드립니다. 이 방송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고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 상황을 남겨주세요. 우리 아들 지금 창업 준비 중인데 적용될까요? 전세자금 이렇게 보내도 될까요? 남겨주시면 제가 방송이나 댓글로 자세히 안내해 드릴게요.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또 하나 많이 하는 실수가 명의신탁입니다. 부모가 자녀 이름으로 통장을 만들고 매달 몇십만 원씩 저축합니다. 그 통장 자녀가 사용할 땐 문제가 안 되죠. 하지만 자녀가 그 돈으로 해외 유학, 부동산 구매 등 큰 자금을 쓰게 되면 자금 출처 조사가 들어갑니다. 이때 누가 저금했느냐가 핵심이 됩니다. 부모가 저금했는데 자녀 통장이라는 이유만으로 증여로 간주되면 불어난 이자까지 모두 과세됩니다. 그래서 미성년 자녀에게 돈을 넣어줄 땐 반드시 증여 신고를 하고 그 이후엔 자녀가 독립적으로 사용하도록 구조를 짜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부동산 관련해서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내가 아파트 한 채만 갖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월세 놓은 오피스텔이 있다는 이유로 이주택자로 분류돼 양도세 폭탄을 맞는 경우도 있습니다. 주택수 계산에서 오피스텔이 문제가 되기도 하고 불법 증축한 옥탑방 하나가 다가구를 다세대로 바꾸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국세청은 전입신고, 공공요금 납부 내역 등 방대한 데이터를 활용해 실제 거주 여부를 판단합니다. 그러니 설마 모르겠지 하는 생각이 가장 위험한 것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가족 간 돈거래 절대 감정으로 하지 마세요. 반드시 기록으로 남기세요. 돈을 줄 땐 이유를 명확히 하고 증여냐 대여냐 목적을 분명히 하며 차용증과 입금 기록, 이자 상환, 통장 메모까지 꼼꼼히 남기세요. 차용증에는 반드시 적정 이자율을 쓰고 정기적으로 이자를 지급하세요. 증여 신고를 하지 않는 이상 돈은 반드시 되돌아오는 흐름을 만들어야 합니다. 자녀가 결혼을 앞두고 있다면 혼인출산 공제제도를 활용하세요. 창업 준비 중이라면 창업자금 증여세 특례를 반드시 검토하세요. 그리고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반드시 세무사 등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여러분, 오늘 방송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사례를 남겨주세요. 익명으로 다뤄드릴 수도 있고 여러분의 질문이 다음 방송 주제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우리가 아이에게 주는 건 단순히 돈이 아닙니다. 그 안에 담긴 마음, 신뢰, 미래에 대한 투자입니다. 그 마음이 오해받지 않도록, 세금으로 의심받지 않도록 오늘 이야기 꼭 기억해 주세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더 실용적인 절세 전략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